여러분 안녕하세요. 구슬쌤입니다. 오늘은 native가 아니면 쉽게 쓰기 힘든 표현 세 가지를 같이 한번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It's a long shot. 거의 승산 없어. 거의 가능성이 희박해. It's a long shot. 여러분, 뭔가를 시도해봐, 도전해봐 라고 할 때 give it a shot 이걸 쓰는 것처럼 shot이라고 하면 한번 쳐보는 거, 시도해보는 거잖아요. 근데 long shot이래요.
It's probably a long shot. There are many names on the list.
Nope, just four.
이런 idiom들은 내가 실질적으로 못 쓰더라도 native가 자주 쓰기 때문에 그들이 쓸 때는 내가 최소한 뉘앙스는 알아야 되잖아요. 긴 샷이 뭐지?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니까 또 이런 거는 그냥 외우지 않고 이해해야지 머릿속에 조금이라도 오래 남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거리가 한 요 정도만 돼도 내가 한번 해볼 만한데 성공할 가능성이 있는데 지금 내가 해보는 거리는 한 요 정도인 거예요. 그래서 내가 여기서 한번 쳐도 실질적으로 내가 친 공이 여기까지 간다는 보장은 거의 없고 그럴 가능성도 정말 희박하지만 그래도 한번 해볼 만하다. 그만한 가치가 있다. It's a long shot. 사실 이거는 비즈니스 idiom이나 다름이 없는데 비즈니스 상황 외에서도 일상 회화에서도 많이 쓰더라고요.
It's a long shot, but it's worth a try.
It's a long shot, but it's worth a try. 거의 승산이 없긴 하지만 가능성이 희박하긴 하지만 그래도 시도해봐야지. 시도해볼 만한 가치가 있잖아. It's a long shot, but it's worth a try.
It's a long shot, but it's a start.
또 It's a long shot, but it's a start. 뭐 거의 잘 될 가능성은 희박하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어디선가 시작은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번엔 실패하더라도 이 시작을 기점으로 너가 또 나아갈 수 있으니까 한번 해봐라. It's a long shot, but it's a start.
I know it's a long shot.
It was a long shot anyway.
그래서 뭔가가 잘 될 가능성이 낮거나 성공 가능성이 희박할 때 It's a long shot 이라고 한다는 거.
I was tempted, but I knew it was a long shot.
자, 그럼 두 번째, be willing to. 여러분, 우리가 기본적으로 be willing to, 기꺼이 뭔가를 할 마음이 있다, 의향이 있다, be willing to. 이거는 다 아셔야 되는 표현이죠. native가 평소 be willing to를 정말 자주 쓰니까요.
We're willing to do whatever it takes.
Be willing to, 기꺼이 뭐뭐 할 마음이 있다, 의향이 있다. 이 be willing to는 여러분이 다 아실 거라고 믿고요. 그래서 be willing to보다 조금 더 강조한 거, native가 more than으로 강조하는 거를 되게 좋아하니까 I'm more than willing to, I'll be more than willing to. 저는 기꺼이 뭐뭐 할 마음이 있고도 남습니다. 그만큼 뭔가를 할 마음이 있고 의향이 있다는 거를 강조했었을 때 more than willing to 요거를 써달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예를 들어 I'd be more than willing to walk you through the process. 그 과정을 하나하나 차근차근 설명해 줄 마음이 있고도 남는다. 즉 나는 그럴 마음이 있다는 거를 강조하는 거예요. I'd be more than willing to walk you through the process.
We would be more than willing to negotiate on the terms of it as well.
또 I'd be more than willing to help her. 난 그녀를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있고도 남는다. 그러니까 그 정도로 내가 그녀를 도와줄 마음이 있다는 거. 그럴 의향이 있다는 거를 강조할 때 I'd be more than willing to help her. 이걸 쓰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건 얼마 전에 했었는데 나는 그녀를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약간 없어요. 좀 그녀를 도와주는 게 약간 꺼려져요. 이때 꺼려지다, 내키지 않다 뭐 쓰기로 했어요? Reluctant 쓰기로 했어요. Reluctant 이거를 영영사전을 찾아보면 not willing 이라고 나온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뭔가가 딱히 내키지 않는다. I'm reluctant to help her. 아, 걔 도와주는 게 좀 꺼려져. 그러니까 그녀를 도와준다고 해도 내가 내켜서 하는 게 아니다. 이걸 돌려 말하는 게 I'm reluctant to help her 이거예요.
I'm extremely reluctant to do this.
자, 근데 제가 오늘 두 번째 표현에서 알려드리고 싶었던 건 willing의 다른 짝꿍인데요. 물론 native가 강조할 때 more than 이거를 되게 자주 써요. 그래서 more than willing to 여러분 이것도 꼭 아셨으면 좋겠지만 오늘의 표현은 willing and able, willing and able 이거예요. 여러분, 이건 진짜 native가 아니면 쉽게 쓰기가 어려운 것 같은데 native가 willing and able을 얼마나 많이 쓰는지 몰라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willing, 뭐할 마음이 있다. 아니, 마음만 있으면 뭐예요? 그렇게 실질적으로 도와주고 그거를 행동에 옮길 수 있는 능력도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willing and able, 뭐할 마음도 있고 실질적으로 그렇게도 할 수 있다. 요거를 강조할 때 willing and able 이걸 쓴다는 거. 이것도 괜찮지 않나요?
And I am ready, willing, and able to help.
I'm willing and able to pay more. 나는 더 많은 돈을 지불할, 그러니까 돈을 더 낼. Willing, 마음도 있고 able. 그렇게 실질적으로 돈을 더 지불할 능력도 있어. 더 지불할 수 있어. I'm willing and able to pay more.
I am willing and able to pay far more.
또 willing and able 이게 자주 쓰이는 형태가 돈을 지불할 그럴 의향이나 아니면 그렇게 할 능력이 있다. 요거 외에도 I'm ready, willing and able 요건데요. 어, 전 준비됐어요. 그러니까 willing, 마음의 준비도 됐고 able, 능력적인 준비도 됐다. I'm ready, willing and able.
They've been ready, willing, and able, but we haven't really had a great role for them.
그래서 willing, 요거의 짝꿍 more than willing to 강조할 때 자주 쓰는 more than willing to 그리고 willing and able 뭐뭐할 마음의 준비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거를 이행할 수 있는 문제없이 따라갈 수 있는 그런 능력상의 준비도 됐다. Willing and able 요것도 기억해 주세요.
Veronica Lodge is more than willing and able.
자, 그럼 세 번째. 근데 세 번째는 사실 특정 표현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요. 얼마 전에 제가 미드 The Bold Type 여기에서 정말 괜찮은 표현이 나온 장면이 있어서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었어요. 자, 그럼 바로 보여드릴게요.
And I'm gonna go for this job with or without your support.
I'm gonna go for this job with or without your support. 여러분, with or without your support. 이것도 정말 좋은 표현인데
I'm gonna do it with or without your support.
여러분, 저는 여기서 with or without your support 이게 whether you like it or not 이거를 조금 더 예쁘게 포장한 표현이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이 두 개가 정말 interchangeable하게 쓰인다고는 할 수 없지만 whether you like it or not, 네가 좋아하든 말든 의역해서 너가 좋아하지 않더라도, 마음에 들어하지 않더라도 whether you like it or not, native가 이거 평소에 정말 자주 쓰거든요.
And it's happening whether you like it or not.
Whether you 동사 it or not, 이게 가장 많이 쓰인 패턴은 whether you like it or not, 너가 마음에 들어하지 않더라도 whether you want it or not, 너가 원튼 말든 너가 원치 않더라도 whether you believe it or not, 너가 믿던 말던 너가 믿지 않더라도 이건데 with or without your support, 너가 지지해주든 지지해주지 않든. 그러니까 내가 이 포지션에 도전, go for it, 도전해보는 거를 당신이 지지해주지 않더라도 딱히 뭐 마음에 들어 하지 않더라도 나는 그래 도전해볼 거다. I'm gonna go for this job with or without your support. But
But I realize that it's a long shot, so
I realize that it's a long shot. 여러분, long shot 이거 진짜 많이 써요. 근데 이게 쉽지 않다는 거 알기 때문에 I realize it's a long shot.
I would be really grateful to have a solid recommendation from you.
So I'd be really grateful to have a solid recommendation from you. 여러분 또 solid 여기 나왔잖아요. 진짜 solid도 우리가 무조건 알아야 하는 표현인 것 같아요. 어쨌거나 이 장면 해석하면 long shot, 결코 쉽지 않다는 걸 알기 때문에 I'll be really grateful. 아, 정말 감사히 여길 거예요. 스펠링 G R A T E 요걸로 들어가 주셔야지 G R E A T 안 돼요. I'll be really grateful. 정말 감사히 여길 거래요. To have a solid recommendation from you. 그 상사님이 좀 좋은 추천서를 써주시면, 괜찮은 추천서를 써주시면 정말 고마울 거예요. 여러분, solid 이것도 간단하게 리뷰해 볼게요. 알찬, 믿음직한, 괜찮은, solid. Just level with me. Is she solid? Level with 사람. 솔직히 말하다. 터놓고 말하다. Just level with me. 솔직히 말해줘. 그냥 터놓고 말해줘. Is she solid? 걔 괜찮은 사람이야? 믿음직한 애야? Is she solid?
Just level with me. Is she solid?
또 It's a solid plan. 어, 괜찮은 계획이야. It's a solid plan. 어, 여러분 solid는 너무나도 많이 써서 이걸 장면을 찾기가 너무 쉽더라고요. 제가 정말 애정하는 미드 수츠에서도
I assume you're here to talk strategy?
No, Mike and I are solid on that.
I assume you're here to talk strategy. Talk strategy. 이것도 비즈니스 영어로 정말 자주 쓰는 표현인데 어, 전략 짜보자. 전략에 대해 얘기해보자. Let's talk strategy. I assume you're here to talk strategy. 전략 짜러, 전략에 대해 얘기하러 왔구나. 그랬더니 뭐라 그랬냐? No, Mike and I are solid on that. Solid가 고체잖아요. 그러니까 흔들리거나 뭔가 막 모양이 변형되지 않을 정도로 정말 괜찮은 전략을 짠 거예요. 어, 그 부분에 있어서는 괜찮아요. Mike and I are solid on that. 근데 여러분, solid 이거를 마냥 좋은 표현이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 그랬어요. 이건 어디까지나 어, 괜찮아. 요 정도지 막 진짜 막 엄청나게 괜찮고 대단한 것까지는 아니에요. 그래서 um, it's not great, but it's solid 이렇게 쓸 수 있거든요. 뭐 정말 좋은 것까지는 아니지만 음 괜찮네. It's not great, but it's solid.
This draft looks solid.
그러니까 solid 이거는 비즈니스 영어는 물론이고 일상 회화에서도 정말 자주 쓰이지만 정확한 뉘앙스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아무튼 이렇게 native가 아니라면 쉽게 쓰기 힘든 표현 세 가지를 정리해 봤는데요. 여러분 진짜 버릴 거 하나 없으니까 여러분이 실질적으로 이런 표현들을 못 쓰시더라도 native가 쓰면 말귀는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로 정확한 뉘앙스 꼭 파악해 주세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기분 좋은 댓글 많이 부탁드릴게요. Bye guys!